안녕하십니까. 로지텍 마우스리 나윤테크입니다. 이 고된 마우스는 로지텍G G604 마우스고요. 구입하신 지 6개월 정도 됐는데 더블 클릭 증상으로 입고되었습니다. 예, 바닥에 보면 스크래치가 있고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클릭 감각은 옴론 재팬 하이엔드 스위치 품번 D2F F-3-7 스위치로 교체를 원하셨습니다. 마우스 분해와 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바닥에 보면은 이쪽에 틈새가 보입니다. 이쪽도 틈새가 보이고요. 이 앞쪽도 틈새가 보입니다. 마우스가 충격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내부에 보면 애완동물 털들이 많이 보입니다. 마우스 내에도 털이 많이 유입될 수 있습니다. 압축 공기로 내부에 있는 먼지를 제거하고 수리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끄럽습니다.
구조가 제법 복잡한 마우스입니다. 네, 완전히 분해된 모습이고요. 네.
마우스 수리하러 왔는데요.
네, 잠깐만 좀 계세요. 네, 기존에 적용된 옴론 차이나 스위치를 적출하고 옴론 재팬 하이엔드 스위치로 교체를 진행합니다. 기존에 적용된 스위치를 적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계세요.
네, 기존에 적용된 스위치 좌측 우측 모두 적출되었고요. 새로운 스위치로 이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 우측 모두 옴론제 베나이엔드 스위치로 교체되었고요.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휠 스크롤 뭉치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대를 고정해야 되겠네요.
네, 휠 스크롤 뭉치에 있는 먼지를 제거하고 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잠시만요. 계세요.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 각 점포 상품 정지사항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이럴 때 각 점포 앞에 상품을 나눠 서원제 안전점검실 지적사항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서로가 참여하여 운영 중인 방문객이 관리원장 점포 전체 공유부 각 점포 점포 앞 상품이나 물품의 배치 시 연비를 1.5m 이하로 차 밖에서 환자가 도란도란 여러 명 한꺼번에 접종하여 소방하여 접종된 사용에 것으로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행이 안 될 경우 지속적으로 제조 및 투여할 여기 없이 불편한 조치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리와 조립이 완료되었고요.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좌클릭이고요. 우클릭, 휠 스크롤, 휠 tilt, 사이드 버튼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네, 모든 기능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로지텍 G604 마우스 나윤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우스수리 나윤테크입니다. 오늘은 마우스 수리 나윤테크 작업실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측정 장비와 계측기, 그리고 soldering 장비, desoldering 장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완벽한 수리를 진행하기 위해 첨단 수리 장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부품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완벽한 수리가 가능합니다. 예, 나윤테크 작업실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